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요일 뉴스투데이 대전, 세종, 충남 시작합니다. 인천에 있는 가천대 길병원이 소아과 전공의가 없어 소아청소년과 입원 진료를 중단했죠. 지역도 사정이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대전 지역 수련병원의 내년도 소아청소년과 전공의 모집에 단 한 명도 지원하지 않은 건데 소아의료 시스템 붕괴가 우려됩니다. 윤웅성 기자입니다.
충남대병원 소아청소년과 100병상에 달하는 병동이 제대로 돌아가려면 12명의 전공의가 필요하지만 3년째 지원자가 없습니다. 그나마 올해까지는 4년차 전공의가 3명 있었지만 최근 전문의 시험 응시로 이제는 전공의가 아예 없습니다. 진료는 물론 연구와 교육까지 해야 하는 교수가 올해부터는 당직 근무도 섭니다.
올해부터 교수 당직이 들어가고 있었고요. 저희 교수님들이 작년 올해 거의 출근을 안 하신 날이 없을 거예요. 모든 교수님들이.
충남대뿐 아니라 올해 대전 지역 수련병원 3곳의 소아청소년과 전공의 지원자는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전국적으로도 소아과 전공의 199명 모집에 33명만 지원해 지원율이 20%가 채 안 됩니다. 소아과 기피의 가장 큰 이유로는 저출생 현상 심화에 따른 환자 급감이 꼽힙니다. 실제 소아청소년과 전공의 충원율은 지난 2018년 101%에서 올해는 27.5%로 4년 만에 4분의 1 수준으로 추락했습니다. 의료 수가 체계 역시 장애물로 꼽힙니다. 아이를 진찰하기 위해선 더 많은 인력과 오랜 시간이 필요한데 성인과 같은 수가를 적용하다 보니 다른 전공과 비교해 실질 임금 차이가 큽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하루 평균 300명의 외래 환자가 찾는 대형 어린이병원도 소아과 전문의를 몇 달째 못 구하고 있습니다.
본인이 증상을 얘기하는 거하고 그다음에 보호자를 통해서 증상을 듣고 다시 또 아기를 볼 때하고 시간이 그만큼 진료 시간이 길고요. 성인 한 서너 명 볼 시간에 소아 한 명 보게 그런 일이 생깁니다.
대한소아청소년과학회는 최근 성명을 내고 필수 의료인 소아청소년과의 의료체계가 붕괴되고 있다며 전공의 임금 지원과 의료수가 개선 등을 정부에 요구했습니다. MBC 뉴스 윤웅성입니다.
대전시가 도시철도 1호선 종점역인 동구 판암역에서 판암 차량기지로 이어지는 기존 선로를 활용해 오는 2025년까지 식장산역을 신설합니다. 식장산역은 식장산 삼거리에서 450m 떨어진 식장산 입구에 들어설 예정으로 내년 하반기 설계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대전시는 식장산역이 신설되면 현재 판암역에서 내려 식장산 삼거리까지 걸어서 47분인 거리가 7분으로 줄고 대전 옥천 광역철도 세천역 개통과 맞물려 식장산과 대청호 일대 관광 활성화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대전에 세계 최초의 유소년 돔구장이 만들어질지 주목됩니다. 대전시는 박찬호 전 야구선수 제안으로 유소년 돔 야구장 건립 검토에 들어갔으며 규모는 일반 프로구장의 70% 수준의 각종 문화 공연이 가능한 복합공간 조성을 구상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장우 대전시장은 최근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세계 어디에도 유소년 야구 돔구장이 없나 사계절 내내 운영이 가능해 세계 리틀 야구대회 유치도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대전시가 운영하는 유소년 야구장은 갑천의 한 곳과 내년 상반기 완공하는 중촌 리틀 야구장 등 모두 두 곳입니다. 광역단체 체육회장 후보가 내일 오늘 치러지고 오는 22일 시군구 체육회장 선거가 진행될 예정인 가운데 서철모 대전 서구청장이 특정 후보에게 출마 포기를 종용하며 선거에 개입했다는 주장이 제기돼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모 후보는 지난주 서청장이 자신을 불러 후보 사퇴를 종용하며 출마를 하지 않으면 다른 자리를 챙겨주겠다는 등의 발언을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서청장은 해당 후보가 먼저 사퇴 의사를 밝혀 위로를 해줬을 뿐 사퇴를 종용한 적은 없다며 의혹을 부인했습니다. 한편 4년 임기인 민선 2기 대전과 세종 충남체육회장 선거가 오늘 치러집니다. 대전과 충남은 현직 체육회장과 3년 전 출마에 낙마했던 후보 간의 2파전이 벌어지고 세종은 전국에서 가장 많은 6명이 후보로 나섭니다. 지금까지 국내에서는 위치 확인 장치, 즉 GPS를 기반으로 한 자율주행이 실외에서만 가능했는데요. 실내나 지하에서도 사물 주소를 바탕으로 자율주차와 충전까지 하는 실험이 세종에서 처음 성공했습니다. 조영찬 기자가 보도합니다.
세종시 환승 지하 주차장. 운전자가 내려 사물 주소로 부여된 주차 구역을 입력하자 차량이 스스로 운행하기 시작합니다. 입력된 구역으로 이동해 위치를 몇 번 바꾸더니 이내 주차에 성공합니다. 차를 뺄 때도 간단한 명령 하나로 운전자가 있는 곳까지 태우러 옵니다. 운전자가 스마트폰 앱으로 자동 충전 서비스를 요청하자 자율주행 로봇이 충전 시스템을 차량까지 가져가 정확한 위치를 찾아 충전합니다.
지하 주차장 30m 간격으로 설치된 비컨, 즉 초음파 무선통신기를 기반으로 차량의 위치와 운행 노선을 파악하는 겁니다.
그 비컨 송신기로부터 신호를 받아가지고 각 송신 비컨과 차량 간의 상대 거리를 찾아가지고 그거를 이제 환산을 하게 되는 거죠.
지하에서 자율주행 실증이 성공한 건 국내에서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실외와 달리 실내 주차장은 건물의 일부로 간주해 별도 주소와 전자지도가 없어 자율주행이 불가능했습니다. 그러나 건물 주소에다 지하 주차칸에 사물 주소가 더해져 10cm의 오차로 정확한 위치 파악이 가능하게 된 겁니다.
현재 기업들이 굉장히 사물 주소에 대한 부여 요청이 많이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전기차 충전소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 확충해 나갈.
세종시와 행정안전부는 주요 건물의 실내 주차장 데이터와 신호등 같은 도로체계, 사물 주소를 더욱 고도화해 자율주행의 상용화를 앞당길 방침입니다. MBC 뉴스 조영찬입니다.
한국원자력연구원 주한규, 한국전자통신연구원 방승찬 원장 신임 원장이 각각 취임식을 갖고 업무에 들어갔습니다. 주한규 원자력연구원 신임 원장은 취임사를 통해 세계적으로 탄소 중립 요구와 에너지 안보 중요성이 커진 만큼 시대적 사명에 따라 새 비전을 달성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방승찬 전자통신연구원 신임 원장도 취임사에서 정보통신 융합전략 분야 원천기술 확보와 산업화, 창업 활성화에 집중하는 등 국가의 핵심 성장동력 기관으로서 경영혁신에 힘쓰겠다고 말했습니다. 대전과 세종이 정부 핵심 정책인 기회발전특구의 본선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선 차별화와 기존 사업과의 연계가 필요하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대전 상공회의소와 산업연구원, 한국지역정책학회가 공동으로 개최한 어제의 토론회에서는 다른 지역과 차별화된 지자체 차원의 혜택이 가장 중요하며 대전은 네트워크 역량이 풍부한 만큼 기존 사업과 연계시켜 지역 발전의 중심이 되는 공모 사업으로 봐야 한다는 내용이 거론됐습니다. 기회발전특구는 획기적인 조세 감면과 규제 특례가 적용되는 특구를 지정 육성해 지역 균형 발전을 촉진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지역 균형 발전 정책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충남에 세우겠다고 약속했던 국립경찰병원 분원이 우여곡절 끝에 아산시에 둥지를 틀게 됐습니다. 윤 대통령의 충남 공약 가운데 가시화한 건 이번이 처음인데 다른 공약의 이행으로 이어질지 관심입니다. 이승섭 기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후보 시절 코로나19 초기에 우한 교민을 수용했던 아산에 국립경찰병원 분원을 설치하겠다고 공약했습니다. 하지만 경찰청은 지난 6월 전국 지방자치단체를 대상으로 공모를 진행해 아산시를 포함한 19개 지자체가 경합했고 지역의 반발을 샀습니다. 결국 경찰청 부지평가위원회는 아산시를 국립경찰병원 분원의 건립지로 최종 선정했습니다.
관계자들에게 공약임을 주지시켰고 경찰 종합타운과의 연계성, 높은 접근성, 천만 의료 수요 등도 강조했습니다.
오는 2028년까지 아산 경찰인재개발원 인근의 8만여 제곱미터 부지에 550병상 규모의 종합병원이 들어섭니다. 충남도와 아산시는 이를 중심으로 경찰기관이 밀집한 곳에 작은 신도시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300만 제곱미터 가까운 땅에 공동주택과 학교 등의 정주 환경을 마련해 의료 인력의 정착과 지역 발전을 유도하겠다는 겁니다.
아산에 정착하면서 의료 서비스에 전념하실 수 있도록 아파트 공급에 있어서 특별 공급까지도 추진하려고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충남 지역 7대 공약과 15대 정책 과제 가운데 가시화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충남도 안팎에서는 경찰병원의 유치가 정체된 공약 이행의 신호탄이 될 거라는 기대가 큽니다.
다른 지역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좀 소외되어 왔다 이런 느낌을 아직도 가지고 있습니다. 충남권 의원들이 함께 협조를 해서.
충남도는 행정부지사를 단장으로 하는 전담 조직을 꾸려 예비 타당성 조사 등 국립경찰병원의 건립을 준비하기로 했습니다. MBC 뉴스 이승섭입니다.
권영세 통일부 장관이 도청과 내포 신도시에서 도민들과 만나 평화와 통일에 대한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권영세 장관은 어제 도청에서 열린 토론회에서 북한이 핵과 미사일 개발보다 우리 정부와의 대화가 이익이 크다는 것을 깨닫게 하는 것이 윤석열 정부의 담대한 구상이라며 이를 위해 국민의 의지와 공감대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권 장관은 이어 오는 2025년 내포 신도시에 들어설 충청권 통일플러스 센터 건립지를 찾아 진행 상황 등을 점검했습니다. 절도범에 의해 일본에서 국내로 들여온 고려시대 금동 관음보살좌상 소유권 분쟁 소송에서 서산 부석사 측이 거듭 소유권을 주장했습니다. 대전고법 민사 일부 심리로 열린 재판에서 최종 변론에 나선 부석사 측 원우 스님은 일본도 인정했던 불상의 이름인 서산 부석사 금동관음보살 좌상에 이미 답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재판부는 변론을 끝내고 내년 2월 1일 선고 공판을 진행합니다.
충남도가 원청기업이 거래대금을 하위 협력사까지 직접 지급하는 시스템인 상생결제를 전국 지방자치단체 가운데 처음으로 도입합니다. 충남도는 중소벤처기업부와 천안의 한 기업에서 업무 협약을 맺고 이달 말부터 공공구매를 할 때 상생결제를 활용해 대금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중기부는 이미 민간 분야에 확산한 상생결제가 지자체로 확대되면 연간 1조 4천억 원이 넘는 자금이 지역 중소기업에 새로 공급되는 효과가 발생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부여 지역의 폐업한 폐기물 처리업체 주변 일부 주민에게서 중금속과 환경 호르몬이 검출됐습니다. 순천향대 천안병원에 있는 도권역형 환경보건센터가 지난 8월부터 부여군 장안면 주민 114명을 대상으로 건강영향조사를 진행한 결과 일부 주민 혈액과 소변 등에서 참고치를 웃도는 중금속과 환경 호르몬이 검출됐습니다. 부여군 장안면 장하리에는 지난 2018년까지 20년간 건설 폐기물 처리업체가 운영을 이어왔는데 폐기물 불법 매립 의혹과 하천 오염, 악취 민원 등이 꾸준히 제기됐습니다. 대전시와 대전도시공사가 2022년 청년 매입 임대주택 예비 입주자를 오는 23일까지 공개 모집합니다. 이번 청년 매입 임대주택은 탄방역과 용문역 주변 등 도심 역세권에 입지하고 있으며 청년들의 의견을 반영해 총 45실에 면적도 다양하게 마련됐습니다. 대상은 무주택자인 만 19살에서 39살 이하 미혼 청년으로 임대기간은 2년으로 재계약을 통해 최대 6년간 입주할 수 있고 임대료는 인근 시세의 40-50% 수준입니다. 한편 대전시는 청년 매입 임대주택을 한 해 150호로 확대 공급할 계획입니다. 제34회 대전시 문화상 수상자로 문학평론가 조혜옥 교수 등 6명이 선정됐습니다. 학술 부문엔 한국인 인물화를 독보적으로 표현해 전통미술 발전에 기여한 충남대 조혜옥 교수가, 공연예술 부문은 한남대 송전 명예교수가 수상했습니다. 또 문학 부문에 이봉직 아동문학가, 언론 부문에 방석준 전 KBS 대전총국 보도국장, 학술 부문은 조혜옥 한남대 연구교수, 지역사회봉사 부문은 윤한순 씨가 각각 수상했습니다. 충남에서 소나무 재선충병이 기승을 부리는 가운데 당진에서도 소나무 한 그루가 재선충병에 감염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당진시는 수청동에서 재선충병 감염 의심 소나무를 발견해 충남 산림자원연구소에 검정 의뢰한 결과 감염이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또 확산 방지를 위해 발생 지역 반경 2km 이내를 소나무류 반출 금지 구역으로 지정하고 소나무류 이동을 전면 금지했습니다.